예수님을 기다리던 요한 공동체는 흔들렸습니다. 바로 오실 것 같던 예수님은 오시지 않고 자신들이 기다리던 예수님이 내가 원하는 모양대로 오시지 않자 공동체를 떠난 사람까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우리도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게 하셨던 약속이 내가 생각하는 타이밍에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을 떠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에 대해서 요한일서는 우리에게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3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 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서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아멘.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나의 선행이나 또 세상적인 방법들로 우리의 죄된 마음이 깨끗하게 되는 걸까요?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된 마음은 오직 하나님을 통해서만 깨끗하게 될 수 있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것이 가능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처럼 살고 또 죽고 다시 살게 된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건 바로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소망을 가질 때 그 믿음이 이루어집니다. 그 어떤 선행이나 요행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깨끗해질 수 없습니다. 오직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는 것으로 깨끗하게 됩니다. 그것을 믿고 깨끗하게 살아가는 하루 되길 원합니다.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오늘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 안에 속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랑에 대해서 정의를 내리려고 수많이 노력합니다. 그리고 나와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이 맞지 않으면 그것은 사랑이 없다고까지 이야기합니다. 아, 나는 선물 받는 것으로 사랑받는 느낌을 받지만 어떤 사람은 그저 묵묵히 옆에 있어주는 것으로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으로 느끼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사랑의 모양에 집중하지만 그 모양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마음을 헤아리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증거는 사랑입니다. 우리 주변의 잔소리, 침묵, 다그침과 같은 것들이 사랑이 이유되어서 이루어지는지 관찰해 보길 원합니다. 또 반대로 내가 하는 말과 행동들이 사랑이 이유인지 점검해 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타이밍이 내 생각과 맞지 않습니까? 내가 생각하는 타이밍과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타이밍이 맞지 않아서 우리는 마음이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항상 가장 좋을 때에 가장 좋은 것을 우리에게 준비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타이밍과 또 그 순간을 기다리는 하루 되길 소망합니다. 내가 이웃이나 가까운 사람에게 하는 말과 행동의 근원은 무엇인가요? 정말 그 사람을 세워주려는 사랑일까요? 아니면 그저 내 마음속에 있는 미움이나 욕망을 표출하는 건가요? 겉 모양만으로 우리는 그것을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때때로 내 마음도 내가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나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것, 또 내가 이웃에 대해서 하는 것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것으로 나를 점검하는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이 가득한 하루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생각하는 시기와 하나님의 때가 맞지 않음에 불평했던 것을 돌아봅니다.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순종과 기다림으로 약속의 성취를 볼 수 있게 하옵소서. 그때까지 나의 말과 행동이 사랑으로 채워지길 원합니다. 그리스도가 보여주신 사랑으로 세상을 섬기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